행복한 미니어처입니다. 오늘은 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 케이크 만드는 거 준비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천사점토, 천사점토, 그리고 이쑤시개, 그리고 단면도, 그리고 목공풀, 그리고 이거는 국물 표현용 소스입니다. 그런데 이게 없으시면 음, 그냥 레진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물감은 갈색과 연두 색깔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접시, 그리고 키위 토핑, 그리고 데코용 숟가락, 미니어처 숟가락이 필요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천사점토를 조금만 떼어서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그리고 납작한 걸로 눌러줍니다. 그리고 색 초콜릿 빵을 먼저 만들어줄 거니까 갈색으로 빵을 염색시켜 줄 거예요. 좀 달게 보이려면, 달게 보이고 싶으면 어, 갈색깔을 많이 묻혀서 하셔, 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많이 묻혀줄게요. 이렇게 섞어줄게요. 네, 이렇게 염색을 다 해줬으면요. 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이렇게 해서 납작한 걸로, 납작한 걸로 눌러줍니다. 케이크 두께에 맞춰서 근데 네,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음, 단면도로 세모난 모양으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또 천연점초를 소량으로, 소량으로 준비해서 요 이제 생크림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얘는 조금만 굳혔다가 나중에 이쑤시개로 콕콕 찔러서 빵처럼 표현해 줄 거거든요. 일단 먼저 말려놨다가 조금만 말려놨다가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일단 생크림 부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얘는 색당 안 입혀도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천연점초를 동그랗게 말아서 납작한 걸로 눌러줄 거예요. 납작한 걸로 눌러줍니다. 그리고 아까 그 초코 케이크의 크기에 맞춰서 삼각형을 잘라줄 거예요. 조금만 더 눌러줄게요. 네, 이제 초코 케이크의 크기에 맞춰서 잘라줄게요. 네, 이렇게 잘라주고 너무 굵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네, 사진 부분에도 초콜릿 부분이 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이 생크림 부분이 굵게 돼 있어서 초콜릿 부분을 얇게 다시 만들어줬어요. 요렇게. 아까 초콜릿 부분 너무 굵어서 다시 납작한 걸로 꾹 누른 다음에 이 생크림 그 조각 케이크랑 똑같이 크게 맞춰 잘라줘서 붙여줄 거예요. 이제 목공풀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붙인 거 말린 다음에 조금 말린 다음에 초콜릿 부분에 이쑤시개로 콕콕콕콕 찔러서 이제 표현해 줄 거예요. 그럼 말, 조금 말리는 동안 키위 토핑을 잘라줄게요. 저희는 키위 토핑이 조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많이 잘라줄게요. 한 여섯 개 아니면 열 개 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네, 키위 토핑을 다 잘라줬으면 이제 다시 가져와서 이쑤시개로 콕콕콕 초콜릿 부분에 콕콕콕 찔러서 빵 표현을 해줄게요. 이렇게 콕콕콕콕콕 찔러서 네, 이렇게 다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키위 토핑을 올려, 올려주기 위해서 어, 레진 같은 걸로, 아, 목공풀, 죄송합니다. 목공풀로 키위 토핑을 붙여줄게요. 하나하나씩. 잠깐만. 네, 이렇게 해서 붙여줍니다. 그래서 키위 토핑을 전체 다 붙여줄게요. 네, 이렇게 해줬으면 키위 육조각 케이크를 뒤집어서, 뒤집어서 꾹 눌러준 다음에 네, 이제 그 단면으로 키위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잘라줍니다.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laughs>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떨어지면 당황하지 말고 그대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계속 뒤집어서 키위가 튀어나와 있는 부분에 이렇게 잘라줍니다. 네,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음, 키위 조각 케이크 됐고요. 그 다음에 접시에다가 아! <laughs> 죄송합니다. 곡물 표현용 소스를 이제 해서 여기다가 예쁘게 더 데코해 줄 건데요. 곡물 표현용 소스를 짜서 아니면 레진 해도 됩니다. 레진 일 대이 비율 짜서 연두색 물감을 여기다가 조금만 짜줄 거예요. 이렇게 연두색 물감 짜준 다음에 레진 일 대이 비율로 썩 짠 거를 이렇게 섞어서 섞어서 요거 연두색깔 물감 조금 넣어가지고 이렇게 너무 진하게 색깔 만들지 마시고요. 살짝 흰 색깔 느낌도 들면서 약간 살짝 연, 연두 색깔, 연두 색깔 빛도 나는 그런 색깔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올려줄 거예요. 네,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마르면 투명 되니까. 네, 이렇게 다 펴발라 줍니다. <laughs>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다 완성됐어요. 그다음에 접시에다가 접시에다가 <laughs> 접시에다가 케이크를 붙여줄 거예요, 여러분. 목공포를 조금만 짜서 붙여줄게요. 그리고 데코용 <laughs> 네, 데코용 숟가락도 이렇게 얹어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키위 키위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키위 조각케이크 완성입니다. 빠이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